서울의 열 상태를 찍은 위성 사진을 보면 고궁에 가까이 갈수록 기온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고궁 안에 녹지 공간에서 부는 시원한 바람이 고궁 전체로 퍼져 기온을 낮춰주기 때문이죠. 이를 고궁 에어컨 효과라고 합니다. 김한석의 그곳에 살고 싶다. 계속해서 푸르른 자연이 살아 숨쉬는 그곳으로 여러분 함께 가보시죠.
예, 아버지, 제가 다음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왜 무슨 일 있으세요?
아니, 나이가 드시니까 도심 생활이 좀 답답하신가 봐.
하긴 퇴직하시고 집에만 계셔서 답답하시긴 하실 거예요.
그러게, 무슨 좋은 방법이 없을까?
글쎄. 아, 아버님이랑 어머님께 전원주택 지어드리는 건 어때요?
전원주택?
음, 아버님 고향도 강원도고 평소에 고향에서 꼭 한번 다시 살고 싶다고 말씀하셨는데
음, 좋긴 한데, 근데 너무 멀지 않아?
요즘 고속도로가 잘 놓여져가지고요. 서울에서 강원도까지 한두 시간이면은 충분합니다.
그건 나도 아는데 우선 부모님께 의향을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그렇긴 하죠.
음,
근데 사전조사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사전조사?
네.
어디서? 인터넷에서?
아니, 직접 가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음,
거리도 좀 정확히 우리가 알아야 될 것 같고, 비용도 얼마 들어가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 그게 제일 직접적인 거니까. 안 그래?
음, 그럴 것 같네. 좋아, 그럼 한번 가보자고.
시청자가 함께하는 오늘의 두 번째 그곳은 서울에서 약 두 시간 거리에 위치한 가천 사누스빌인데요. 영동고속도로 새말나들목을 이용 횡성군 안흥면으로 진입, 가천리 치악국립공원 근처에 자리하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아, 자기야, 여기다. 펜션이 좀 색달라, 그지? 보통 다른 곳에는 보니까 이 펜션 집들만 있는데 좀 들어봐, 이거. 어, 어.
예.
선생님이 어디 계시지? 어, 집은 너무 좋다.
못 가, 저기다.
어? 아, 저기 계시는구만.
이천오 년 십일월 이곳과 인연을 맺었다는 원영섭 이태규 부부. 현재는 세컨 홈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조만간 모든 거주지를 이곳으로 옮길 예정이라고 하네요.
아우, 집이 참 너무 좋네요, 선생님.
아, 그렇습니까?
예.
네.
근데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
아, 이제 잔디 깎다 이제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자, 아, 잔디 깎고.
예. 잔디 깎는 시기가 조금 지났는데, 예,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거기 여기 특이하게 소나무가 이렇게 많은데, 어떻게, 이거는 심으신 거예요?
네.
따로?
아닙니다. 자연, 저 옛날 적송인데
아,
예, 예,
약 사오십 년생
예.
예.
자연산 그대로이기
아, 그걸
여기가
때문에, 예,
살리시고.
목장자리라 그러더라고.
아, 예.
이건 이제 어느 누구나 볼 수 있는 이제 여러 사람의 공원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예.
예.
아, 예.
어이구, 이 집도 참 이게 잘 지으시고.
아, 보니까 예.
공기가 너무 좋아요.
예, 공기 좋습니다.
어, 너무 좋죠.
공기 좋습니다.
아유, 얼굴 보니까 신수가 참 좋으세요. 지금 피부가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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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건강해요.
예, 뭐,
피부도 좋아지고.
예.
저보다 피부가 더 좋으세요, 지금.
아이, 별 말씀.
아,
예, 예.
오, 육십 대인데
예?
예.
그러면 되네.
아니,
저희들 뭐 육십 훨씬. 아, 이쪽으로 내려오시면 저희와 같이 이제 그렇게 피부도
예, 예,
예,
좋아지고 또 이 햇빛 자체가 영양이기 때문에 그 아주 좋은 화장품보다 좋습니다.
예, 예. 아, 예.
네.
예. 사장님, 집 구경 좀 시켜주세요. 예?
네, 집은 뭐 누구나 다 갖고 있는 거고요.
예.
제가 서울서 오면은 집보다도 농장을 먼저 가게 됩니다.
예. 아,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농장부터 보시면 어떨까 하고요. 좋습니까? 네.
아, 좋습니다.
고맙죠.
같이 가시죠.
감사합니다.
네, 네.
예.
예.
가천 사누스빌은 라틴어 사누스의 뜻처럼 건강하고 건전하고 싱그러운 마을로 조성 중인데요. 총 서른여덟 필지 중 열여섯 필지가 입주 완료된 상태이고요. 소유자의 편의에 따라 상시 거주주택과 세컨드 홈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별히 운동을 안 해도 그 상당히 그 체지방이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예. 예. 아, 이거 운동 되겠어요, 이게.
네, 네, 네. 그 농원 내에는 뭐 과수가 많이 있는데
예.
네.
주로 사과, 배, 복숭아, 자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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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머, 사장님, 이건 근데 무슨 열매예요?
네, 이건 이제 복숭아 나무인데요. 지금 여기 열매가 열려 있지요.
예.
네.
예.
이게 얼마 전에 적과를 했어요. 그래서 예, 뭐 한 백오십여 평 됩니다.
아, 그리고 선생님, 이 농장이 꽤 큰데요. 한 몇 평 정도 되죠, 지금?
여기.
아, 그럼 저희들도 이렇게 분양을 받을 수 있는지요?
예. 아, 물론이죠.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받을 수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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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 앞으로 집터만 갖지 마시고 농장까지 겸한 요렇게 전원주택을 준비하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고 자기 저 건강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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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럼 이 전원주택은 원래 이 농장이 부지에 딸린 거예요? 부, 아, 예.
예, 같이 딸린 겁니다. 네네, 예. 그리고 저는 저 산까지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산까지요.
네네.
아, 예.
그리고 이 농장을 선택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예, 저는 이제 어려서부터 나무를 좋아했고, 그 다음에 우리들이 도시에서 과일을 사 먹으면 농약을 많이 저 뿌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저는 이게 무농약, 무공해.
그렇죠. 아, 예.
그래서 직접 갖고 와서 이제 우리 가족들하고 또 이웃들하고 나눠 먹기 위해서 농장 있는 전원주택을 선택했습니다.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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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복숭아는 오래 먹을 수 있을까요?
아, 물론이죠. 예, 이게 추석 때 먹는 겁니다.
오,
추석 때요?
네.
예.
아름드리 과수나무를 심고 키우는 즐거움, 송알송알 맺힌 열매를 수확하는 기쁨, 거기에 유기농의 신선한 과일을 먹을 수 있다는 행복. 이것이 바로 노부부가 자랑하는 전원의 참맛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시죠.
예, 예.
네네. 네.
들어오세요. 예.
네, 여기가 거실입니다.
아, 예.
네.
아유, 그리고 선생님, 집 구조가 상당히 독특하네요.
아, 네. 좀, 좀 높게 한 이유는 이제 시원한 감을 갖게 하고, 그다음 네, 저희 집의 특징은 이제 비둘기 창을 둬가지고 겨울에 식탁에 앉아서 햇빛을 받도록 그렇게 설계를 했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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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창은 어떤 용도로? 예. 아, 예. 예. 아, 예. 벽이고, 여기 뒷면이 빨간데 이렇게 특별히 이렇게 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이거는 이제 홈 시어터 기능이 외부로 음이 새지 않도록 준비를 했고요.
아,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빨간색 유리를 둔 아트 월은 젊은 감각을 도입해서 절충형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어. 예.
네.
아이고, 그리고 또 저 난로 저건 또 뭐죠, 저거?
아, 이건 저 겨울철 또는 비 올 때 습기도 제거하고 따뜻함을 만들기 위해서 난방 효과도 보조 난방의 일종이고, 요 전통화로 아마 어린 시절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laughs> 예. 아, 아, 예. 그렇죠. 예.
불을 떼고 숯이 남으면 화로에 넣고 떡구이도 하고 고구마 구이도 하고, 그래서 오순도순 동네 주민들과 모여서 가끔 그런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음, 금방. <laughs> 예. 그렇죠. 어, 음, 예.
어머, 근데요, 사모님. 와인 좋아하시나 봐요.
아, 그건 아니고요.
예.
주위 이제 동네 분들이
예.
음, 음,
가끔 저녁을 초대해요. 그러면 이제 금방 시장에 사서 가기도 뭐하고 그러니까 이제 하나씩 들고 그런 <laughs>
아, 그렇죠. 어머, 센스.
아,
예, 저도 술은 좋아하지 않는데 그 반대로 상대방에서 우리
<laughs> 예.
네, 오기도 하고.
집에 초대할 때 또 하나씩 들고 오고, 그래서 이게 정겨운 이웃의 이제 정감이 흐르는 그런 곳이고, 저는 실제 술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준비는 해놓고 있습니다.
음.
비둘기 창으로 들어온 햇살이 집안 가득 따스함을 선사하는 원영섭 이태규 부부의 보금자리. 건평 오십구 평의 복층식으로 지어진 이곳은 아크릴과 아트월 장식으로 마감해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하는 한편 고풍스런 난로를 배치해 현대와 전통의 자연스러운 조화를 보여주고 행복한 전원 생활을 대변해주는 와인은 풍요로운 전원의 삶이며 노부부에겐 웃음이자 기쁨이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좀 통로가 좁은데 조금 더 가면 저 통로가 좀 넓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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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렇게 오시고, 이쪽 출입문은 이 층을 바로 다이렉트로 올 수 있는 출입구가 되겠고요.
예,
예. 이제 이 층 공간이 이제 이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같이 오시죠.
예.
네.
아, 예. 그리고 제가 일 층에서 침실을 못 봤는데, 여기 침실이 있는 건가요?
예. 아, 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침실은 이제 나만의 이제 숨겨놓은 공간이 있는데요.
예.
바로 이쪽입니다.
어, 오, <laughs> 어, 이거 비밀의 문이네.
예, 요건 이제 포켓 도어라고 해서 이제 별도 만들었고, 그, 이 자리가 저 해발 사백오십 미터 정도 됩니다.
예. 예. 그리고 이 보니까 치, 예, 예, 예,
그래서 동양인 체질에 해발 사백오십에서 사백팔십 이제 좋다고 그래서 제가 여기를 선택했고요.
어, 예, 예, 예,
일단 들어오면은 풍광이 한눈에 들어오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밤에 잘 때 누워도 하늘에 별이 보이고, 또 아침 새벽에 이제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을 때 백로가 싹, 저 짝을 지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어, 예,
그 풍광은 아마 시를 써도 아마 좋을 듯 그런 풍광이 되겠지요.
예,
그 다음에 이제 농장이 여기서 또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와, 예.
예.
이 층의 비밀스러운 문, 포켓도어를 열고 들어선 그곳엔 전원이기에 그리고 바로 이곳이기에 만끽할 수 있는 자연이 있습니다. 넓은 창 너머로 끊임없이 펼쳐진 대자연. 사계절 형형색색 옷을 갈아입는 그들과 함께 원영섭 이태규 부부는 앞으로 펼쳐질 노후의 삶, 그들의 아름다운 황혼을 설계해 나가고 있습니다.
맛있어요? 네.
네, 참 맛있네요.
네, 뭐 야외 같은 그런 기분 때문에 아마 맛이 좀 날 것 같습니다.
음, 아주 소풍 나온 기분이네요. 음.
예, 사실 저희가 온 이유가 저희 부모님이 살 집을 이렇게 보러 온 건데 오히려 저희가 더 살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아, 그럼 부모님은 오히려 서운하시겠네요.
<laughs> 예.
<laughs> 예.
그리고 이, 이게 전원주택을 마련하기 위한 어떤 몇 가지 조건과 어떤 비용에 대해서 좀 자세히 좀 말씀해 주시죠.
아, 이제 조건이라기보다도 이제 비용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
대개 이제 전원주택을 포함해서 농장을 갖거나 또 농장을 갖지 않는 경우로 나눌 수 있는데, 갖게 되는 경우는 칠백여 평 미만.
음. 예. 예. 어. 아.
금액으로 말하자면 한 이억에서 이억 오, 육천 그 정도 자금이 소요될 거로 보고, 또 전원 생활을 꼭 동경한다고 해서 무작정 시골로 내려오실 게 아니라 사전 준비를 충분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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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사모님, 근데요. 시골 생활 참 많이 하고 싶거든요. 근데 선뜻 나서지지가 않거든요. 시골 생활하면서 고려해야 될 점이 있으면 몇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우선은 굉장히 시골을 사랑해야 되고 좋아해야 되고 흙 같은 거 시골 생활 좀 좋아하시는 분 따로 있더라고요, 보니까.
음.
그리고 우선 건강, 우리 가족 건강을 생각하면은 아무래도 시골이 좋고 하니까 저는 처음에 참 싫어했어요, 시골을.
음.
트럼프 이름도 몰라요, 저는. 그런데 이제 아빠 따라서 여기 오다 보니까 오히려 내가 더 좋아하고 여기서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버스 타고 가서도 그냥 스포츠센터 서울 가서 운동하고 오고 그래요.
네, 그리고 사장님께서 이곳 전원 생활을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제가 전에 그 직장 생활하면서 그 전원 생활을 좀 하고 싶었습니다.
예.
근데 그 양수리, 문호리 그쪽을 좀 많이 예, 보고 다녔는데 그 직장 생활 할 동안은 좀 거기서 출퇴근도 좀 힘들고요.
예. 예.
아, 여러 가지 어, 힘들어서 이제 포기를 했고, 어, 지금은 이제 좀 자유로운 어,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아, 이 전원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음. 음. 예.
그러니까 평소에 그 동경하던 생활을 이제 하게 된 거죠.
부모님의 노후 생활을 위해 전원주택 체험에 나선 이현우, 박경미 부부. 그들이 오늘 만나본 강원도 횡성의 가천 사누스빌 전원마을은 청정 자연 속에서 행복하고 아름다운 황혼이 함께하는 제이의 고향이자 새로운 삶의 시작점이었습니다.